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나타나서 생존 확인 시켜주는 제라늄계, 식물계의 불량 유튜버 꽃에게 친절한 손입니다. 너무 불량했어요. 지금 계속 불량하고 있어요. 그만한 사정들이 다 있죠. 계속 영상 언제 올리냐고 그렇게 연락이 오는데요. 기다리시는 동안 제 지난 영상들 보시면서 gardening skill을 늘려주시면은 여름을 앞두고 도움이 되실 거예요. 한번 쭉 훑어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오늘 얘기할 것은요, 이 꽃에 대한 거예요. 꽃 구경하시고 꽃 성격 파악을 좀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품종은 AY 하늘이라는 품종이에요. 진짜 제라늄 같은 제라늄이죠. 보통 요즘에 제라늄 같지 않은 제라늄들이 많은데 얘는 제라늄 같은 제라늄. 이렇게 한 뿌리예요. 이렇게 커져서요. 이 꽃송이는, 꽃대는 지금 100개가 넘어가고 있을 거예요. 안 쉬어봤는데 훨씬 넘을걸요. 100개가. 이렇게 꽃대가 많은 이유가 뭘까요? 일단 여기 햇살이 좋아요. 그리고 통풍되지. 요즘에 또 온도가 또 좋잖아요. 꽃들이 완전 신나는 온도잖아요. 그런 환경들이 갖춰져 있고, 그리고 땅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영양이 부족한 게 없어요. 그래서 물을 따로 열심히 주지 않아도 알아서 잘 크고, 그리고 이 성격이 나타나는 거는 바로 이 꽃대 보시면은, 꽃이 하나가 작지는 않지만 꽃대 하나에 꽃송이가 많지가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위 말하는 꽃볼 둥둥이라는 표현을 쓰기에는 부족한 그런 꽃볼이에요. 왜냐면 주먹만 하지 않잖아. 보통 막 주먹만 한 거 주세요 막 이런 얘기 하시는데 주먹만 한 거랑 상관이 없는 그런 품종입니다. 그러면 꽃볼이 작아. 이렇게 작으면은 안 좋은 걸까요? 예쁘지 않은 걸까요? 작은 대신에 또 다른 강점이 있죠. 모든 것은 장단점이 있습니다. 꽃볼 둥둥 떠서 주먹만 하고 얼굴만한 꽃볼들은 그렇게 꽃을 많이 피우기는 힘들어요. 그렇지만 이런 품종 같은 경우는 꽃대 하나에 꽃이 5개에서 많게는 10개 이 정도 되는데요. 그 대신에 꽃이 굉장히 많이 피잖아요. 이렇게 많이 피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다르다는 거.
그래서 꽃볼이 작다고, 아, 꽃 폈는데 꽃볼이 작더라. 이거 실망할 일이 아니에요. 실망할 일이 아니고 그만큼 다른 강점이 있기 때문에 키우시다 보면은 아, 이래서 이게 매력이구나, 이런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제라늄 같은 제라늄. 그리고 이런 스타일의 경우는 꽃이 변화가 없어요. 늘 이런 모습으로 펴요. 겨울에 춥다고 해서 다르게 피지 않아요. 뚜렷하게 변화가 잘 없어요. 그래서 한결같이 이런 모습으로 색도 이렇게 모양도 이렇게 자라는 것도 비슷하게 자라납니다. 그래서 변덕이 없어요, 이런 애들은. 근데 어떤 꽃들은 굉장히 한눈에 뿅 반하게 예쁜데 변덕이 많거든요. 막 겨울 되면은 아, 추워 죽겠다 막 찌그러뜨리고 모양 망가뜨리고 그렇게 피는데 얘는 그게 없어요. 더워도 이렇게 피고 추워도 이렇게 피고 지금처럼 따사로워도 이렇게 핍니다. 그래서 좀 변덕을 부리지 않는 그런 성격이 좋은 품종이라고 말씀드려요. 또 다른 품종 보실까요? 지금 이제 해가 기울어서 해가 밀고 들어오는데요. 이 품종입니다. 얘는 AY 열정이라는 품종이에요. 조금 잎이 아까 저 하늘보다는 좀 큰 편이죠. 크고 큼직하고 쑥쑥 자라는 편이에요. 근데 대부분 이런 아이들이 꽃도 조금 크고 힘있게 뻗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꽃볼 둥둥 타입으로 자라게 돼요. 그래서 꽃볼을 보시면은 일단 좀 스케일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지금 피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만개한 건 없기 때문에 이 정도만 보여드려요. 근데 아까 그것과는 조금 다르죠? 이렇게 새로 피는 꽃들도 이렇게 피고요. 그리고 꽃의 숫자도 저것과는 차이가 나게 확연히 적습니다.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10개. 지금 딱 10개, 아, 11개가 올라왔어요. 좀 숫자가 좀 차이가 나죠? 그런 점에서 조금 다른 부분이에요. 스텔라에서 예외가 있습니다. 꽃볼이 좀 큰 편이고요. 이런 뾰족뾰족한 꽃이 피는 것을 스텔라라고 하는데 요거는 예외예요. 꽃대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면서 꽃망울도 아주 많아요. 더 화이트 컨피던스라는 품종인데요. 전부 다 위에 꽃대가 이렇게 쌓여 있어요.
요거는 예외적인 거예요. 이 꽃대도 큰 편이고 꽃볼도 큰 편이고 꽃대도 많이 올리고, 요건 예외적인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 꽃대가 엄청 두껍게 올라왔거든요. 좀 이 아이는 이제 성격적으로 굉장히 좋은 그런 아이죠. 이 품종은 더 글로리라는 품종이에요. 굉장히 바글바글하고 지금 좀 작게 폈는데요. 지금 너무 작게 핀 거예요, 평상시보다. 지금 이 온실의 밤은 조금 춥거든요. 그래서 약간 얼어있는 느낌으로 폈어요. 근데 굉장히 아름답죠. 이렇게 펴서 얘도 역시 짱짱하고 그런 아까 처음에 봤던 거랑 비슷한데 꽃대가 이렇게 숫자를 많이 만들면서 그렇게 꽃볼은 꽃대를 많이 올리진 않아요. 그런 품종마다 차이가 있다는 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왜 쟤는 저런데 얘는 저게 안 돼? 이렇게 얘기하시면은 안 맞는 거죠. 뭐가. 성격 따라 다 달라요. 사람도 강아지마저도 다 성격이 다르잖아요. 그것처럼 이 제라늄도 다 성격이 달라서 성격에 따라서 자라는 그 방향이 정해집니다. 또는 이렇게 잎이 무성한데 꽃을 조금 늦게 올리는 품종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종을 구입했는데 왜 1년이 지났는데 왜 꽃이 안 펴요? 이런 문의를 가끔 받거든요. 그런 경우 이 성격적인 거 또 환경적인 거 복합적으로 있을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환경이 그렇게 완전히 좋지 않는 이상 거의 성격 부분으로 많이 좌우돼요. 그래서 얘는 잎을 가득 늘린 다음에 이제서 꽃을 올리는 거예요. 꽃대 숫자도 그렇게 많지 않고 몸집에 비해서. 그래서 제라늄이 우리가 꽃이 일단 꽃볼 큰 거 주세요 제일 먼저 그러는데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이런 성격적인 것을 파악을 하고, 일단 우리가 꽃을 구입하는 거는 꽃을 보기 위해서잖아요. 그런데 어떤 것이 꽃이 잘 피고 어떤 것이 성격이 좋은지 그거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있어야 조금 더 멋진 베란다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쉬운 거는 성격이 많이 좋은 것들은 대부분 원하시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채워주는 부분이 있고, 꽃이 조금 남들 눈에 봤을 때 조금 덜하다 싶으면 걔는 엄청 이쁘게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족도를 그쪽으로 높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제라늄처럼 생긴 요런 애들이 이제 성격적으로 가장 좋아요. 자라는 걸 보면 너무 티가 나거든요. 요 같은 환경에 놨을 때도 이렇게 다른데 화분에서 키우면은 진짜 너무 그게 확연하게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일단 베란다를 화사하게 만들고 꽃을 많이 보고 싶으시면 일단 성격을 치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막 빠글빠글한 거 주세요. 꽃 잘 안 펴요. <laughs> 근데 그래서 막 꽃 보기 힘들다고 막 그러시는데 조금 성격적으로 좋은 것들이 저는 좋은 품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 옆에도 이렇게 있죠. 저 앞에는 저렇게 거구를 <laughs> 만들었고요. <laughs> 이렇게 우리 제라늄 잠깐 보여드렸어요. 이게 성격이 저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막 꽃을 남들한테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나도 그 꽃 있어 라고 얘기하고 싶어서 그러시는데 정말 성격이 정말 뭐라 그럴까, 제가 이렇게 직선적으로 표현하고 싶은데 참아야겠어요. <laughs> 성격이 좀 그래요. <laughs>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 <laughs> 그래서 가장 지켜보니까 괜찮은 애들이 요런 애들이에요. 변화 없이 이렇게 피고 자라는 것도 잎 조그만하게 이렇게 귀엽게 자라면서 수형 잘 만들고 말 잘 듣고 이렇게 꽃대 잘 올리고 꽃볼이 조금 크지 않아도 이런 성격이 좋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약속한 듯이 꽃볼 큰 거 주세요 라고 하는데, 그것에는 그렇게 만약에 꽃볼을 큰 거를 키우셨다면은 조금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거, 그 점 꽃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제라늄 선택하실 때 꽃만 보시지는 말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꽃잔치가 열린 것을 보시려면요, 성격 좋은 게 최고입니다. 사람도 성격 좋은 게 최고죠. <laughs> 네, 오늘 영상 마치고요. 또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어요. 잊을만 하면 한번 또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